안녕하세요. 모두 되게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전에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었는데 역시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준비한 거는 종근당의 피로 회복을 유도하는 비타민에 대한 광고인데요. 우리 한번 건강에 대한 관심도 가져볼 겸 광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말한 그 종근당의 벤포벨은 어, 활성 비타민이라고 되게 체내 지속력이 길어서 어, 피로를 회복하는데 효과적인 그런 약이다라고 종근당이 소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는 15초 만에 국수 누드를 통해서 그 약발의 지속력을 정말 오래 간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그 초반에 보면 벤포레는 효과가 오래 가요? 라고 남자가 말을 해요. 그 말에 그 중년 남성은 약발 오래 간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을 통해서 벤포벨이 어떤 광고인지를 소비자가 유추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근당의 벤포벨 광고를 되게 좋게 평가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어, 소비자가 어떤 광고인지 알 수 있게 하는 친절한 광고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한 벤포벨은 어, 표현력에서도 되게 좋은 평가를 주고 싶은데요. 그 왼쪽에 피곤한 젊은 사람과 오른쪽에 팔팔한 중년 모습을 보면 딱 봐도 누가 체력이 좋고 누가 체력이 나쁜지 알 수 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무의식 중에 우리는 벤포벨을 먹은 오른쪽에 있는 남성이 체력이 더 좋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게 해줘요. 네, 그리고 또 그 남자의 표정과 그리고 누들이 기가 막히게 늘어나는 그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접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자신의 것이 지속력이 오래 간다는 그런 장점까지 한 번에 잡은 어, 꽝 두 마리를 다 잡은 그런 광고라서 저는 좋은 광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벤포벨은 처음과 끝에 벤포벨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벤포벨, 나중에 끝에 가서 벤포벨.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는 광고가 끝난 뒤에도 벤포벨을 기억할 수 있어요.
이 코믹한 과정을 다 까먹는데도 벤포벨이라는 그 상품의 명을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누들이라는 그것이 정말 인상 깊게 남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벤포벨이 체력을 좋게 하는 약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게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광고는 어, 이런 이런 면에서 정말 좋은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떤 소비자들은 코믹한 그런 광경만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벤포벨이라는 게 약간 묻힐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그 벤포벨이 말해준 그 처음과 끝에 그 수미상관 방식과 그리고 코믹함과 그 누들의 연출을 통해서 벤포벨을 생각할 수 있게 해줬다는 자체로 좋은 점이 더 큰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에는 되게 좋지 않다라는 걸로 광고를 맨날 깠었는데 이번에는 저의 이미지가 좋은 광고도 볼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보여줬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저처럼 응급실 가는 일 없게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